삼 년 숙성된 멸치 액젓입니다. 삼 년 이상 숙성돼서 예, 붉은 빛깔이 나면서, 네, 붉은 빛깔이 나면서 예, 고소한 맛이 나죠.
네. 아주 고소한 향이 아주 맛있게 단맛이 나네요.
어, 그 다음에 요 꽁치젓, 요거는 아까 이제 어, 담고 한 어, 육 개월 이상 숙성된 꽁치젓 살맛, 예, 요렇게 예, 해, 해놓은 겁니다.
네. 아, 그럼 이렇게 살만 바른 거네요, 이렇게.
네, 네. 예, 예, 예. 그래서 요 살을 갈아서 요 원분만 요렇게 사용합니다.
아. 음.
그러니까 뻑뻑이젓은 액젓하고 잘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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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비율은 팔 대 이십 정도로 그렇게 이제 비율대로 합니다. 자, 차분한 액젓을. 예, 예.
아, 그래. 이래서 나는 우리 뻑뻑이 김치 젓갈로 김치 담글 때 이 살이 뭔가 이랬더니 이거네요.
네. 네, 네, 꽁치살입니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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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꽁치살이네요. 이게 지금 향이 아주 단내가 나고 아주 고소한 내가 나네요, 젓갈이.
네, 이제 향이 나죠? 네. 아, 네. 충분히 풀어줘야 돼요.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덩어리가 생기면 안 되니까 충분히, 예.
그러면 이제 요렇게 해서 또 숙성 기간이 필요한가요?
네. 네네, 한, 한 이, 삼 일 정도 숙성을 하면, 예, 맛있는 이제 뻑뻑이 액젓이 됩니다.
아, 이, 삼 일 정도.
팔 대 이 비율이 된 것 같습니다. 잘 저어주세요.
네. 달아.
<laughs> 단맛이 나죠? 예. 자, 요래서 한 이틀만 놔두면 맛있는 뻑뻑이 액젓이 됩니다.
음.
아, 정말.